안녕하세요. 서울 배기 맛집 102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5세대 모델입니다. 요번 신형 에스컬레이드 이제 순정 상태에서는 배기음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102 커스텀에서 중통 엔드 가변 배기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실내에서 ON/OFF 조절이 가능하고 가변 열었을 때는 아주 파워풀한 배기음을, 그리고 가변 닫았을 때는 순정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동 소리부터 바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시동 켜줘. 시동 걸 때 소리가 진짜 존재감 넘칩니다. 자, 예열은 모두 진행해서 가변 열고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셀 쳐줘. 가변 열고 소리 들어보니까 배기음이 진짜 박력 넘칩니다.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